안녕하세요. 엑셀의 자동 채우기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연습해보는 게 더 중요하겠죠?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에 클릭해 보시면 자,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연습하시길 바래요. 자, 숫자 볼게요. 숫자는 자, 이 클릭을 먼저 하셔야 되겠죠. 제가 조금 크게 할게요. 클릭하시고 자, 마우스 포인터를 움직이라고 할 때 대부분 어떻게 이제 정말 초짜분들은 마우스를 꼭 누르고 움직이세요. 이런 경우는 드래그 할 때나 그러는 거예요. 그쵸? 무언가를 범위를 설정할 때나 하는 거고, 제가 이렇게 클릭은 아시죠? 클릭이 되는 상태에서 움직일 때는 누르고 지금 현재는, 지금 이 순간에는 누르지 마시고 마우스를 이동하셔서 요 모양이 됐을 때, 까맣고 날씬해졌을 때, 어디다 대니까 날씬해졌죠? 그쵸? 여기다 대면. 만약에 이게 익숙지 않으시다 그러면 엑셀의 마우스 모양으로 제가 설명해 놓은 게 있어요. 그 영상 꼭 찾아서 보세요. 자, 요렇게 되고, 자, 마우스를 꾹 누를게요. 이제 누르는 거예요. 그전에는 제가 누르고 끄는 게 아닙니다. 쭉 끌어볼게요. 어때요? 복사의 기능처럼 되죠. 자, 두 번째 거를 해볼게요. 자, 숫자 2라고 돼 있는데 제가 1로 돼 있네요. 이거는 제가 다른 숫자로 해볼게요. 자, 50으로 바꿔 놓을게요. 자, 요 상태에서 마우스 포인터를 누르고 꾹 눌러볼게요. 어때요? 1이 아니더라도 다른 숫자도 복사의 기능이죠. 자, 여기서 클릭할게요. 클릭해서 이번에는 자, 이 마우스 포인터를 여기다 까맣고 날씬하게 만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를 겁니다. 컨트롤 키가 어디 있냐면, 자, 컨트롤 키를 혹시 못 찾는 분을 위해서, 자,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생긴 키입니다. 자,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누르면, 컨트롤 키를 누르면 옆에 작은 더하기가 생겨요. 자, 쭉 누르고 끄시고 놓으세요. 그런데 가끔 이런 분이 계세요. 더하기까지 확인했어요. 끌었어요. 그런데 선생님 저는 왜 안 돼요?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하신 분은, 자, 보세요. 더하기까지는 봤어요. 꾹 끌어요. 그런데 컨트롤 키를 먼저 놓으신 겁니다. 마우스 꾹 누르고 있는 거를 먼저 놓으시고 컨트롤 키를 나중에 놓으셔야 됩니다. 자, 숫자 단계라고 제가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2, 자, 4, 6 이렇게 할게요. 2, 4, 6이라고 해놓고 드래그 할게요. 자, 마우스 포인터를 자, 요렇게 되면, 자, 보이시죠? 이렇게 끌면 숫자가 그렇죠. 짝수인 걸 이해하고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2, 6, 8. 그러니까 이건 좀 지울게요. 지우고, 자, 무언가 규칙을 좀 잘 모르겠다 싶게, 저도 사실 이거의 규칙을 몰라요. 모르고 그냥 제가 해본 거예요. 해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저는 사실 모르고 규칙을 했는데 얘가 나름대로 규칙을 정해서 이렇게 뒷자리가 홀수로 나오는 거예요. 홀수로 나오는데 그럼 이 뒷자리만 없앨 수 없냐? 그러니까 소수점을 없앨 수 없냐? 없애는 거 어디서 하는 거죠? 자, 홈 탭에 자, 이거 보이시죠? 소수점 자리를 하나씩 줄이시는 겁니다. 자, 이건 제가 규칙을 안 정하고 아무거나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일요일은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이번에는 잠깐만요. 이거 여기까지 채울게요. 뭐냐면 얘가 자, 이번엔 끌지 않을 거예요. 자, 마우스 포인터를 여기다 대고 자, 마우스 포인터 까맣고 날씬하게 만든 다음에 더블 클릭. 어때요? 되지요. 일요일, 월요일 얘가 이해합니다. 자, 한자였을 때도 자, 더블 클릭. 자, 됐죠? 자, 여기 선데이 돼 있잖아요. 자, 더블 클릭. 먼데이 지가 알아서 다 되죠. 자, 선데이라는 단축키도 더블 클릭. 자, 얘도 더블 클릭. 자, 다 됩니다. 자, 더블 클릭. 그죠? 자, 더블 클릭. 월요일. 자, 한문도 됩니다. 한문도 되죠? 자, 이렇게 옆으로 가볼게요. 자, 1월 1일. 이런 경우는 뒤에 있는 숫자가 커지겠죠? 자, 시간입니다. 시간은 더블 클릭. 자, 콜론으로 이루어지는 건 두 가지를 설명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제일 많이 쓰는 거. 콜론은 시간. 콜론을 붙이면, 콜론이 뭐냐고요? 콜론은 이게 콜론입니다. 콜론은 시간과 또 어떤 거냐면 이렇게 블럭을 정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 블럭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했어요. 그러면 그걸 뭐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제가 여기다 써볼게요. K2에서부터 M2까지. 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할 때도 콜론을 사용한다는 거. 자, 그리고 자, 여기는 시간이 두 개를 블럭을 잡았어요. 하나가 아니에요. 자, 30분씩이죠. 그러면 얘가 이 규칙을 이해하고 30분을 한 겁니다. 그래서 범위를 하나가 아니라 두 개를 잡은 겁니다. 자, 1, 4분기 더블 클릭. 자, 되죠? 자, 갑을병정 되죠? 십간이 됩니다. 12지도 해볼까요? 자, 자축인묘 됩니다. 사용자 지정은 제가 따로 영상을 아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지정이 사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용자 지정 꼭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거.
컨트롤 키를 누르면 얘만 숫자가 커졌어요. 그런데 이 나머지 것들이 있잖아요. 얘네들은 저 일요일을 반복하고 싶었어요. 그런 경우는 오히려 그러니까 월, 일, 월, 화, 수요일이 아니라 복사의 기능을 하고 싶던 얘네들은 거꾸로 얘는 숫자가 커졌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거꾸로. 자, 이번엔 제가 다 컨트롤 키를 누르고 할 겁니다. 누르고 쭉 끌어볼게요. 누르고 끄는 겁니다. 그럼 복사의 기능이 됩니다. 자, 얘도 누르고 끌면 무슨 기능이 된다? 복사의 기능이 된다. 이게 다 마찬가지입니다. 복사의 기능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이. 그러면 이제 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잠깐만요. 자, 이거 한꺼번에 하면 안 되냐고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컨트롤 키를 누르면, 자, 보시면 옆에 더하기가 생기죠. 잠깐만요. 자, 이렇게 끌면 어떻게 되죠? 그쵸. 복사의 기능이 된다는 거. 뭐 빼놓고? 자, 이 숫자 빼놓고, 숫자 빼놓고, 숫자를 단순히 끄는 거 빼놓고 나머지는 다 복사의 기능이 된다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꼭 알고 복사를 하기 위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할 필요가 없죠. 엄청 간단하죠. 컨트롤 키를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유일하게 아닌 게 이겁니다. 자, 여러분 꼭 사용자 지정 영상 다시 보시고요. 여러분, 저는 빠른 채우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